Ready?
펼치세요. 오, 바람, 바람. 뿌이. 예.
얘는 완전 피크닉이야.
오, 원터치 텐트가?
고기 굽고 하려면은 차라리 저런 게 나은 것 같아.
예. <laughs>
응, 응.
괜찮을란가?
우리 근데 초보 캠핑러 티 난다. <laughs>
나정 고운모래 해변.
고운모래 해변. 우리 텐트는 여기 있죠. <laughs> 익스텐션과 함께. 경북에 있는 모든 캠핑러 다 여기 온 것 같아요.
사람 진짜 많고 일단 텐트 치기 좋은 조건으로 이 주차장이랑 잔디밭이랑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
소나무 이런 밭이랑 이런 게 아예 캠핑을 하라고 만든 그런 느낌.
좀 듬성듬성해가지고 텐트 칠 자리도 있고.
나는 여기 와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모든 캠핑러들의 종류를 다 본 것 같아.
맞아.
뭐지? 이거 끌고 다니는 거?
트레일러?
트레일러부터 시작해서 차 위에 다는 거, 스크린 종류별로 다 본 거.
버스 개조한 캠핑카도 있어.
우리 약간 제주도 경북인데도 이런 분위기 낼 수 있고. 아, 근데 여기가 좀 지금 시기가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화장실이 조금 멀리 있다? 우리가 주차한 곳이 조금 먼데 음수대도 사용이 안 되고 샤워실도 사용이 안 되고 취사는 조금 불가능하고.
조금 힘들어요. 개인 음수대랑 이런 거를 차려오면은 괜찮을 것 같아.
그냥 가볍게 오실 분들은 과자나 컵라면 정도만 들고 오는 게 좋을 것 같고.
해변에도 텐트가 되게 많아요.
나도 저거 타프스크린.
<laughs> 우리 로망.
좀 더 큰 걸 사야겠어. 그래서 돈이 나간다 이거.
욕심이 생기는 것 같아. 다른 사람들.
장비충이 되고 있어, 장비충. <laughs>
다른 사람들 하는 거 보니까 아, 저러면 편하겠다 편하겠다 생각을 하다 보니까 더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.
일단 여긴 비박하고 장박하는 사람들도 많아 보이는 것 같고, 여기가 되게 많이 오는 곳인가 봐.
음, 음.
캠핑러들 성지인가 봐. 오늘 처음 고기 구워 먹고 해봤어.
밖에 나와서 음식 해 먹어.
응. 혹시나 바람 소리가 <laughs> 들어갈까 봐.
우와.
옆으로도 나올 수 있어. <laughs> 멋지다. 부러워. 앞집 텐트 너무 부럽다. 사야겠다. <laughs> 300만 원 준비해라. <laughs> 사야겠다, 사야겠다.
우리 것도 나쁘진 않은데
우리 거는 이 팝업 텐트는 확실히 피크닉용이야.
기동성이 좋은 거지.
어, 어. 그 피크닉으로 쓰는 거고, 뭐 이제 음식을 해 먹거나 할 때는 차라리 완전 큰 게 답인 거. 타프거나 아니면 큰 텐트.
오늘 해 먹어보면서 약간 테이블이 있어야겠다 장비에 또 그런 얘기 했잖아.
음. 아니, 의자가 이게 있는데, 릴렉스 체어가 있는데, 바닥에서 먹어야 돼.
불이 이제 바람에 자꾸 울렁이니까 그런 거 가림막도 필요하고 뭔가 할 게 많아질수록 장비가 늘어나는 것 같아.
음.
300만 원 투자.
처음 온 거 치고 우리 잘 놀았다. 저희는 자진 않을 거예요.
집에 갈 거야.
<laughs> 좋은 것만 딱 보고 갈 거예요.
응. 해질 때쯤 집에 갑시다.
야.